나기 나기 단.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아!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아이, 몰라요. 저도 우연히 발견했는데 교실이 이렇게 난장판이 돼 있었어요.
어? 이거 뭐야?
어?
급식쌤들, 저희 간식걸즈가 용서하지 않는다고 했죠? 네! 감히 내가 담임쌤을 했는 이 급식왕방 교실을 이렇게 만들어? 용서 못해! 나 삐질 거야!
아, 글쎄, 이거 봐봐. 간식걸즈 애들이 이랬다니까.
아니, 무슨 일이에요?
아, 진짜 한 번에 좀 물어봐요. 목 아파 죽겠네, 진짜.
난 한 번만 물어봤잖아요.
그죠? 아니, 글쎄, 간식걸즈 애들이 이렇게 엉망진창을 만들어놨어요.
아, 우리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간식걸즈에 쳐들어갈까요?
네! 저 들어가요!
난 좀 무서운데.
아니요. 우리가 간식걸즈가 되어서 직접 우리 학생들의 마음을 이해해보는 거라고.
우리가 간식걸즈?
우리가 간식걸즈?
짠! 그러면 간식걸즈 친구들로 랜덤 뽑기 해보는 거예요.
오, 그럼 나부터 할래, 나부터. 어디 보자. 와! 난 나처럼 빠른 진보라다, 진보라, 예!
다음은 나요! 난 차라리 아싸! 너무 좋아요!
쌤은 왜 이렇게 차라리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무 이유 없어!
아, 그러면 다음은 저!
어?
어? 저는 나타샤네요.
오.
은근 잘 어울릴지도?
하나 남았잖아? 그럼 당연히 잘생긴 차밍쌤이겠지? <laughs> 야! 어? 저는 왜 차밍쌤이 아니고 이상한 발가락쌤이에요?
아, 우리가 이번에 성격이 안 좋은 캐릭터를 뽑는 게 목표잖아요. 근데 차밍쌤은 성격이 워낙 좋으시니까 냄새만큼이나 성격이 고약한 발가락쌤으로 정해봤다고.
<laughs> 일리는 있네요.
근데 얘, 너 발가락쌤이랑 헤어졌다고 너무 발가락쌤 안 좋게 얘기하는 거 아니니?
아, 아니거든. 누가 보면 진짜인 줄 알겠어.
아이고, 그러지 말고 얼른 간식걸즈 친구들로 분장하러 가요. 차라리로 분장할 생각에 신나는구만.
나타샤가 나타났다구.
국가대표 육상선수 진보라님 등장했쥬!
난 차라리 웃고 있는 못된 내가 좋아 유유유유.
도리토스 나초 치즈 맛 스멜.
와, 쌤들 진짜 새롭고 다들 너무 잘 어울린다고.
나만 이게 뭐야? 하나도 안 새로워요.
아니, 그럼 이제 뭐부터 하면 돼?
그래, 우리가 간식걸즈 교실로 직접 이동을 해야 우리 학생들의 마음을 진짜로 헤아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우리 간식걸즈 교실 가는 거야? 거기에 가면은 잘생긴 차밍쌤 있겠네. 아, 너무 좋아. 빨리 가자, 빨리.
차라리
나만 재미없어.
나만 재미없어, 나만 재미없어, 나만 재미없어, 나만 재미없어, 나만.
나타샤가 나타났어. 여기는 전용 농구 골대가 있네. 덩크 덩크 덩크. 차라리
응, 이, 하나, 둘, 셋.
아! 덩크.
오, 여기가 내 전용 간식칸이잖아. 이거 건들면 가만 안 둬.
아! 오빠, 그거 건드리면 진보라가 진짜 화낼 텐데.
내가 진보란데 뭔 상관이야?
아, 맞네? <laughs> 에이?
응, 뭐 하는 거야?
마이구미에도 니 거, 내 거가 없는 거니까.
이게 진짜. 앞으로 내 간식 건들면 가만 안 둬. 알았어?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내 사진이다, 내 사진. 난 차라리 웃고 있는 못된 내가 좋아 예예예예.
아니, 이걸 왜 자꾸 하시는 거예요? 오, 왜 그러세요?
내가 좋아하는 차라리 앞에서 이렇게 차라리처럼 하고 차라리 유행어를 하려니까 너무 떨리네요.
귀여워.
동기쌤도 뭐라도 하세요.
하긴 뭐래요? 이거 맨날 보는 게 발가락쌤인데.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자기들만 재밌는 거 하고 나만 발가락쌤 시키고.
저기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 네. 남의 학교 화장실에서 시끄럽게도 못하네. 아니 뭐야. 아니, 간식 걸지 과자를 이렇게 마음대로 먹어도 돼요?
뭐 어때요? 우리가 간식 걸진디.
아, 사실 조금 무섭긴 했는데 박공주쌤이 커버 쳐주시기로 하셨어요.
나만 믿어요.
역시 딱딱해.
맛있어. 역시 과자는 안 타버리지.
홈런볼. 안타볼이 아니라 홈런볼이라고.
아, 헷갈리.
나는 여기 지코가 너무 잘생겼으니까 이것만 먹어야지. 왜 이렇게 다운돼 있어? 새우깡. <laughs>
아이, 난 고래가 한 마리 들어있을 줄 알았더만. 에이, 간에 기별당 거겠네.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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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가락쌤 얼굴 부셔 부셔. 내가 제일 싫어하는 발가락쌤 부셔 부셔.
아이, 그걸로 되겠슈?
아, 진짜 뭐 하는 거예요? 그럼 큰 조각 못 먹잖아요. 그렇게 잘게 부수면 어떡해요?
죠죠쌤 머리통을 부실 순 없잖아요.
아, 저희 지난번에 간식걸즈 교실에서 스피드 퀴즈 했었잖아요. 그거 너무 재밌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요.
다시 한번 해볼래요?
오, 재밌겠다, 재밌겠어.
그러면은 지난번처럼 저는 박공주쌤이랑 한 편.
그럼 동기쌤이랑 나랑 한 편 하면 되겠다.
네?
그래요. 구구쌤이랑 나랑 편할게요. 남자팀 대 여자팀 하면 되겠네. <laughs>
아니, 저 안 할래요. 스피드 퀴즈 재미없어요.
갑자기 왜 저런디야?
그러면 우리 그거 할래요? 뱁새다리 황새다리 게임이요.
그게 뭔데?
그게 뭔데요?
그 옛말에 뱁새가 가랑이 쫓아가다가 황새가 찢어진다는 소리 있잖아. <laughs>
뱁새가 황새 쫓아가다 가랑이 찢어진다야.
아, 헷갈리. 헷갈리. 아무튼 그걸 응용한 게임이에요.
좋아요. 그럼 언제부터 해요?
지금부터 right now! 자, 그럼 이제 게임을 시작할 건데, 근데 이거는 세 명이서 해야 되는 게임인데?
어? 그럼 동키쌤이 심판 봐요. 옷도 혼자 이상하게 입었으니까.
그래요. 그럼 좋겠네요.
또 나만 재미없는 거 시키네 진짜.
자, 갈게요.
어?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어?
자, 오세요, 오세요, 앞발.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와! 자, 일로 오세요.
앞발.
오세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아, 이겼어.
아니야, 둘이 가위바위보 해야지.
아, 가위바위보, 맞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아, 자, 아빠요.
자, 오세요, 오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야, 벌써 탈락이야?
아이, 균형을 못 잡았슈.
연맥끼리 붙었어. 좋았어. 가위바위보. 와!
아이,
난 네가 다 싫어.
아, 다리도 길어.
가위바위보. 와봐. 와보라고.
할 수 있슈, 할 수 있슈, 할 수 있슈.
가위바위보. 난 다리가 길어서 다 싫어. 가위바위보. 야, 들어가라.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래도 너무 재밌다 얘.
그러니까 우리 한 번 더 할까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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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는 잠깐 어디 좀 갔다 올게요.
뭐 또 화장실 갈라 그러죠? 똥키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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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키래요.
아니거든요?
아유, 도끼스 삐지셨다. <laughs> 어떡해. 아, 그래도 이렇게 간식걸즈로 분장해보니까 우리 학생들의 마음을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전혀 모르겠는데?
다들 재밌게 노는데 나만 재미없나 보네.
나랑 놀아요.
박공주쌤!